아, 저번에 그 그래픽카드 그 사람은 아예 없네. 이 사람 있네. 저번에 그 사람 있다. 여러분, 이 정도면 멤버가 셉니다. 이 사람은 되게 되게 잘한 사람이에요. 아니, 난 이 정도 멤버면 아니, 이게 이 사람이 절대 악마가 데리고 온 사람이래요. 당연히 잘하겠지. 일단 한번 맛배기 수육으로 한번 맛배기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맛배기만. 어느 정도인지 한번 봐야겠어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엑센 올리브랑 저 지금 악마가 데리고 온 사람 한 번만 더 봐야 될 것 같아. 아, 씨발 버거킹. 근데 이 사람 또 못하는 게 아닌데 지금 맡고 있는 애들이 워낙 좀 비정상적인 애들이라서. 자, 오케이. 그럼 이대로 가겠습니다. 예. 아니, 근데 솔직히 한 3판 4판 정도는 적응 기간이 필요하긴 해요. 예. 깔끔하게 50층? 아유, 46만원 맞춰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, 이제 하겠습니다. 예. 정말 미안한데, 신입이든 뭐든 간에 한 3판 4판 했는데, 느낌이 없으면 바꾸겠습니다. 왜냐, 나도 생계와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. 아니, 씨발, 이거 악마만 아니었으면 먹었는데. 미안하다, 이거 뭐 어쩔 수가 없다. 미안하다, 이거 민심이 어쩔 수가 없어. 자, 여러분, 이 정도면 멤버가 좀 세지지 않았습니까? 아유, 또 5만원 추가 감사드립니다. 아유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 사람은 좀 잘 맞긴 잘 맞는데 좀 자주 튕기네. 빨리 와. 시간이 가. 지금 시간이 가고 있다고. 팩토리 좆돼지 심술. 이거 아니 씨발, 아니 아 씨. 아 올리브 씨발. 아 올리브 씨. 아 씨발. 아니 엑센 올리브 이 사람 개 잘하는데? 죄송한데 채팅 치지 말아주십시오. 원래 막자는 채팅을 안 칩니다. 묵직한 그런 게 있기 때문에. 뭐지? 방금 그건? 버그인가? 어휴, 갑자기 90층이야. <laughs> 이거는 살짝 시청자의 권리인데 막자 하는데도 너무 답답하고 못한다! 그러면 중간에 이래 말을 하시면 이래 또 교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예. 옥소리 쳐내자. 옥소리랑 절대 악마 쳐내자. 브로디 노양심의 원천 이거 가겠습니다. 이 맵 괜찮죠? 예, 상당히 좋은 맵. 아니 씨발 저 개 족같은 자리에만 막고 있지? 막자는 채팅을 안 칩니다. 묵직한 그런 게 있기 때문에. 차이나 상해 갑방명주. 아니 씨발 뭐야 방금. 나와 씨발놈들아 씨.
왜 레디 안 하고? 왜 레디 안 하고? 아, 씨발, 총 못 쓴다. 아. 뭐야? 아이, 씨발, 뭐야? 진짜 씨발 빰따고 마렵네. 136층. 아이고, 많은 추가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차피 이래 된 거 150층 가시죠. 어차피 이래 된 거. 존나 양심 없네. 아니 왜? 이 정도 멤버면 되잖아. 그렇게 해도. 수국문명 전상빈의 분노. 요거 좀 괜찮은 듯. 150층. <laughs> 아, 이제 좀 뭔가 진심으로 해야겠습니다. 아, 씨발 퍼즐. 내가 가장 자신 있어 하는 맵.
여러분, 추가 시간 조금만 더 주십시오. 한 요 정도 괜찮잖아요. 10분.
지금.
아! 여러분, 마지막은 빌리지 갑시다. 빌리지가 제일 낫습니다. 빌리지 갈게요. 아, 씨발! 여러분 다 세 판만 더 주세요. 세 판. 토리 수상한 166만원 증기장치?
개요 쌍베님 저 이제 왔습니다.
지랄 났지. 또 다 따라하지. 할 줄도 모르면서. 공동묘지 양아치 습격 요구하겠습니다.